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심리 멘토 박센입니다. 제 목 상태가 아직도 정상이 아닙니다. 하지만 댓글에서 중저음의 마력 뭐 이렇게 <laughs> 좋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빨리 본연의 중저음에 제대로 된 마성이 나올 수 있도록. 근데 사실 쉴 시간이 없네요. 그래서 좀 완벽하게 좀 좋아지기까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. 하여튼 걱정해 주셔서 감사하고 빨리 나와볼게요. 여러분, 돈 버는 영상을 좀 몇 개 최근에 올렸어요. 그러면 이제 또 그 반대급부로 뭐 돈이 최고냐 막 그죠? 이런 식으로 마음이 생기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. 당연히 돈이 최고 아닙니다. 절대로 최고가 아니에요. 근데 여러분, 우리나라가 좀 돈에 대한 어떤 뭐랄까요? 위선적인 태도가 너무 커요. 여러분이 그걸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돈에 대한 위선적인 태도를 하루빨리 벗어던지고 돈을 뭐 추구하라는 게 아니라 최소한 뭐 이런 사람은 안 됐으면 좋겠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나는 돈 때문에 하는 건 아니야 이런 식으로 하는 자는 되지 마세요. 뭐 돈 때문에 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들 중에 어떤 프로라고 할 수 있는, 그러니까 고도의 집중과 몰입 상태를 제대로 만들 수 있는 사람을 못 본 것 같아요. 전 야구를 전혀 안 좋아합니다. 뭐 야구 좋아하는 사람들 많은 거 아는데 저는 야구를 안 좋아해요. 근데 류현진 선수가 굉장히 잘한다는 건 알아요. 류현진은 뭐 야구에서 고도의 집중과 몰입 상태를 만드는, 인정해야 되는 존재라는 거 압니다. 근데 류현진은 한화의 그 소년가장이에요. 한화의 소년가장. 한화는 그죠? 류현진 없이는 끝납니다. 뭐 옛날에 그랬었잖아요. <laughs> 그것도 들어봤는데 그 류현진 소년가장이 가정을 버리고 미국에 갔어요. 메이저리그. 왜 갔을까요? 거기가 꿈의 무대니까. 거기서 더 제대로 된 자신의 꿈을 펼치려고. 그거 뭐 비난할 순 없죠. 근데 류현진 같은 선수는 뭐 최근에 잘한다는 소리를 얼핏 들었는데, 더 류현진 선수가 만약 제대로 못할 때는 뭐 몸값이 깎이겠죠. 그럼 류현진 선수는 자존심에 상처를 입어서 미친 듯이 연습할걸요? 거의 잠 안 자고. 그래서 계속 막 손에 피날 때까지 연습할 겁니다. 그게 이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거니까. 그래서 여러분, 뭐 돈을 버는 것 자체로 뭐 나를 다 증명할 수는 없지만 최소한 열정적으로 좀 버시는 제 구독자분들은 그러신 분들이 많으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런데도 불구하고 실상은 어떻죠? 부정부패 지수도 아직도 꽤, 그죠? 안 좋은 걸로 알고 있고, 뇌물공여 지수 같은 것 봐도 참 답답할 때가 많은데, 뭐 최영 장군의 가르침 이런 거 굉장히 황금보기 돌같이 하라 이렇게 말을 해놓고 이렇게 뒤로 호박씨 까는 이유 참 답답합니다. 그리고 사람들이 이런 책을 좋아해요. 먹고 사는데 초월한 듯한 그 책들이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리처드 바크의 갈매기의 꿈, 다 읽어보셨죠 최소한? 그 조나단 리빙스턴의 이야기예요. 명문장을 남겼죠. 더 높이 나는 새가 더 멀리 본다. 근데 사실 더 높이 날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낮게 날고 있는 그 벌레들을 누구보다 더 잘 잡아먹을 수 있는 기술을 빨리 빨리 터득해서 벌레들을 다 잡아먹고 남들보다 위로 쭉 올라가는 겁니다. 그래서 한번, 그죠? 세상을 한번 관조하고 큰 희열을 느끼고 때가 되면 다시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다시 내려와서 미친 듯이 벌레들을 잡아먹고, 그죠? 다시 또 더 큰 힘을 비축해서 올라갈 수 있죠. 근데 이렇게 벌레도 잡는 그 기술조차 갖추지 못한 자가, 그죠? 어떻게 위로 쭉 올라갑니까? 마음만 있겠죠. 그래서 제대로 현실을 직시하시고 그 꼭 필요한 능력들을 더 돈적인 능력 이런 것도 갖추셔야지 더 위로 더 멋있는 삶도 기대할 수 있다. 이런 것 좀 아셨으면 좋겠고. 근데 이제 책 쓰면 잘 팔리긴 할 거예요. 그런 책들이. <laughs> 리처드 바크는 엄청난 돈에 대한 초월한 책을 썼는데 뭐 인세로 어마어마한 부자가 됐죠. 이런 사람들이 꽤 많아요. 그 멋있는 스님 한 분 계시죠. 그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의 저자 혜민 스님. 저도 읽어보긴 했는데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, 아 이거 참 제목부터 멋있어요. 근데 멈추면 정말 뭔가 달리 보여요. 마하로 날다가 딱 멈추면 이게 막 보면 달라 보입니다. 그 책 쓰신 분 혜민 스님도 한번 볼게요. 혜민 스님은 멈춘 적이 있을까요, 없을까요? 없습니다. 혜민 스님은 하버드 출신이에요. 언제 멈춥니까? 그죠? 쉰 적이 없어요. 멈출 때 비로소 책 썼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멈춘 적이 없는 분이에요. 중생이랄까요? 그분 스님이시니까 중생들을 위한 어떤 사랑과 애정으로 멈추지 않고 계속 강의하고 계속 집필하는 그런 존재세요. 그런 존재가 잠깐 멈췄을 때 내가 어디까지 온 건가 이런 거 볼 때 참 어떤 큰 기쁨과 희열을 느끼겠죠. 그러나 마하로 나는 사람이 멈췄을 때 그렇게 사람들이 환호해주고 책도 사주는 거지. 시속 막 3cm로, 그죠? 거의 미동 없이 꿈틀 움직이는 거예요. 조금 조금. 그러다가 <laughs> 굳이 굳이 멈춰서 본다고 달라질 게 있을까요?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. 사람들이 싫어해요. 야, 계속 가 하면서, 그죠? 뭐 돌팔매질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, 멈춘 적이 없는 거의 그런 분이 있었을 때 가치가 있더라. 이걸 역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고, 나는 뭐 적은 돈만 벌어도 돼 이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 큰 돈 버셔서 좋은 데 쓰시고 더 좋은 일 하시면 더 멋있잖아요. 나라도 더 부강해지고, 그래서 국가에도 좋겠고, 최소한 난 돈 때문에 뭐 하는 건 아니야 이런 식으로 뒤로 빼진다거나 그런 식의 사람은 안 되셨으면 해서 이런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. 그래서 돈에 대한 위선적 태도 벗어 던지고 돈 더 많이 버시고 더 좋은 일 하십시오. 자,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십시오. 항상 힘내고 행복하십시오. 다음에 뵙겠습니다.